나 살 너무 많이 쪘어. 먹고 자고 이사하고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고 술방할 때도 새벽에 막 짜장면 시켜 먹고 탕수육 시켜 먹고 그랬잖아. 안 이쁘게 살찌는 것 같아서 건강식으로 좀 먹으려고. 다이어트 할 거니까. 건강하게 먹을 거기 때문에 오늘의 준비물 냄비, 진라면 반쪽, and 치즈, 양파, 냉동 만두. 근데 계란은 오늘 스킵하겠어요. 아침에 계란 삶은 거 2개 먹어. 냉장고 문에 찡겼어. 물이 너무 차가워. 데펴야겠어. 쪼꼬 꼬리 탄다. 인덕션 쓰다가 센 불. 지갑은 가난해졌지만 집이 넓어지니까. 그리고 여기 지금 너무 아파. 그리고 빨리 양파를 썰어볼게요. 대파가 없어. 난 대파보다 양파 좋아해서 제일 싼 고향만두. 양 많고 저렴한 고향만두 5개. 냉동만두, 양파, 치즈, 그리고 진라면. 여러분들은 라면을 어떻게 끓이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 이거 반 개만 넣어야 되는데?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야. 만두가 들어가잖아. 살 뺄 거라서 야채 넣잖아. 양파 들어가니까 건더기 스프를 안 넣을걸. 이러고 좀 오래 끓여야 돼. 맛있는 요리를 먹으려면 인내심이 필요해. 스팸도 넣을걸. 후추를 후추 넣어줍니다. 후추가 다이어트 할 때 좋을 거야 아마도. 아닌가? 다이어트 라면입니다. 쩔죠. 불이 너무 세. 근데 라면은 역시 센 불에 해야지. 이게 내 스타일의 다이어트야. 나 원래 같으면 지금 배달음식 먹었다. 배달음식보다 라면이 훨씬 건강함. 지금 이 시간에 라면을 끓여 먹는, 정말 건강하게 먹는 거예요. 만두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모르겠다. 익었겠죠? 자, 이제 마무리로 치즈. 빠밤! 다이어트 라면 완성. 라면만 먹으면 나트륨 덩어리지만 야채도 넣고 만두에 있는 고기로 단백질 섭취도 하고 완성입니다. 자, 세팅을 한번 해봅시다. 이럴 거면 탕자 먹는다고? 칼로리를 비교해. 자, 아유유유. 김치도 없어. 김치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국물이 끝내줘요? 짜자잔, 치즈. 끝장난다. 치즈 붙어있는 거 봐, 만두에. <laughs> 김치 먹고 싶다. 진짜 잘 익은 김치 먹고 싶다. 그거 혀대었어요. 아우, 진짜 익힌 양파 제일 맛있어. 아, 이거 보여줘야 돼. 아, 국물 진짜 미쳤다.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설거지를 좀 할까요? 먹었으면 바로바로. 맛있었다. 아, 치즈가 근데 한 장 남았어. 아무리 집사가 돈이 없어도 우리 고양이 간식은 챙겨줘야지. 그치, 쪼꼬?